최근 강남구가 위례신사선의 역사 추가 신설을 서울시에 공식 요청했는데요. 이에 송파구에서도 역 신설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태윤형 기자입니다.
위례신도시에서 지하철 삼 호선 신사역까지 잇는 도시철도 위례신사선. 시공사가 변경되고 십 년 만에 민자 적격성 조사가 통과되는 등 오랜 부침 끝에 사업이 정상 궤도에 올랐습니다. 최근엔 지에스건설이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착공을 목표로 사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역신설 요구가 다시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역신설 민원을 받아온 강남구는 지난달 가칭 청담 사거리역과 소금재역 신설을 서울시에 재요청했습니다.
단계가 그 일월 말에 서울시에서 우선협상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예. 지금 올 연말이나 그 내년 연초까지 해가지고 이제 협상을 하는 과정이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게 같이 검토가 되고 논의를 해달라고 시에다 요청을 한 거기 때문에.
송파구 주민들도 역신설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강남구가 역신설을 서울시에 재건의하자 최근 문정동 주민들은 문정중학교 인근 가칭 두데미역 신설을 서울시에 제안했습니다. 인근 재건축 단지에 따른 대중교통 수요 폭증이 예상되고 장지터널 개통으로 인한 교통난이 우려된다는 게 이유입니다.
이번 강남구에서 새로운 역을 두 개를 신설해달라는 걸 서울시에 요구를 했고, 저희 주데미역 추진위원회는 문정 사거리역에 주데미역 신설을 강력히 요구를 합니다.
이 밖에 삼전동에서 역신설을 요구하고 있고 장지동에서도 역신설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역신설에 따른 사업 지연 우려가 나옵니다. 위례신도시 주민들은 역신설로 노선이 변경되면 사업 차질이 불가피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본선 지연에 대한 문제가 제일 커요, 지금요. 를 다시 해야 되잖아요. 예비타당성 조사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서울시는 차질 없이 사업을 진행하겠다고 말하면서도 역신설과 관련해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형입니다.